여러분, 하루도 빠지지 않고 저녁 식탁에 술잔이 올라오시는 분 있으시죠? 고단했던 하루 끝에 한 잔 누구나 자연스럽게 찾게 됩니다. 그렇게 시작된 음주가 그냥 습관처럼 매일 마시게 되기도 하죠. 얼마 전 제 진료실에 한 어르신이 오셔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우리 남편이 하루도 빠짐없이 술을 마시는데 만취하는 것도 아니고 특별히 아픈 데도 없어서 그냥 두었어요. 그런데 요즘은 같은 양을 마셔도 소화도 안 되고 밤에 잠도 설치더라고요. 제가 끊어보라 했더니 아프지 않다면서 오히려 짜증을 내네요. 아직은 건강하다고 하면서요. 그런데 괜히 제가 걱정이 되어서요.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오 년간 간질환 환자들을 진료해온 내과 전문의 김용국입니다. 나이가 들면 몸의 반응은 달라지는데요. 예전에는 소주 한 병쯤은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요즘은 같은 양을 마셔도 다음 날 하루 종일 피곤하고 속이 더부룩한 경우 많으시죠? 실제로 육십 세 이상 어르신 네 분 중 한 분은 의학적으로 고위험 음주 상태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속에서는 간과 위가 조용히 무너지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고 제가 술은 무조건 끊으셔야 합니다 라고 말씀드리려는 건 아닙니다. 같은 양을 마셔도 어떤 분은 괜찮고 어떤 분은 병이 생기는 이유, 도대체 무엇이 차이를 만드는 걸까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걱정하면서 술 드시지 않아도 됩니다. 술을 즐기면서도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건강 정보를 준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술을 끊지 않고도 간을 지키는 건강 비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술은 무조건 몸에 해롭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제가 사십 년간 환자를 만나 본 결과 술 자체보다 더 무서운 건 잘못된 습관으로 마시는 겁니다. 매일 마셔도 간 수치가 정상인 분이 있는가 하면 한 달에 한두 번 마셨는데도 간이 나빠져 고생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미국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무려 이십 년 동안 추적 연구를 했는데요. 그 결과 술을 완전히 끊지 않고 마시는 습관만 바꿔도 건강에 해로운 영향을 거의 줄일 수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 연구 결과처럼 중요한 건 얼마나 자주 그리고 어떻게 마시느냐입니다. 술 마시기 전 준비 습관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지켜야 하는 습관은 바로 공복 금지입니다. 많은 분들이 퇴근하고 집에 들어오면 저녁 드시기 전에 술잔부터 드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십니다.
그런데 이게 정말 치명적인 습관입니다. 왜냐하면 빈속에 들어간 술은 위에서 머물지 않고 곧장 소장으로 내려가 흡수 속도가 평소보다 두세 배 빨라지기 때문입니다. 마치 고속도로를 타고 바로 간으로 달려 들어가는 셈이지요. 그러니 같은 양을 마셔도 훨씬 빨리 취하고 간이 감당하지 못해 독성은 그대로 혈액으로 퍼집니다. 그 결과 두통, 구토, 어지럼증까지 훨씬 심하게 나타나는 겁니다. 제 환자 중에 칠십사 세 이철우 어르신이 계셨습니다. 사십 년 넘게 매일 저녁 소주 한 병씩 드셨는데 나는 원래 술이 세다며 늘 식사 전에 빈속에 술부터 마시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부터 아침마다 머리가 무겁고 속이 메스꺼리는 날이 많아지셔서 아내분과 함께 진료실을 찾아오셨죠. 저는 어르신께 여쭤보았죠. 어르신, 이제부터 술 드시면 안 되는데 끊으실 수 있으세요? 라고 했더니 사십 년 넘게 술을 마셨는데 어떻게 끊어요? 머리 아프면 타이레놀 먹으면 됩니다. 여러분, 술 드시고 난 후 머리가 아프다고 타이레놀 드시면 절대 안 됩니다. 타이레놀은 간에서 분해되면서 독성 물질을 만들어 냅니다. 술과 같이 복용하면 해독이 안 된 독성 물질이 간에 치명적 타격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르신, 나이가 들면 몸에서 일어나는 반응이 달라집니다. 지금처럼 계속 빈속에 드시면 어르신 간이 다 망가집니다. 대신 술을 계속 드셔야겠다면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드셔보세요. 저는 어르신께 술 드시기 전에 꼭 지켜야 할 습관을 말씀드렸어요. 술을 마시기 삼십 분 전에 우유 한 잔이나 삶은 달걀 하나 아니면 치즈 한 장 먼저 드세요. 어르신 표정이 특별한 것도 아닌데 달라질까 하는 표정이셨는데요. 그렇게 삼 주를 실천하셨습니다. 놀랍게도 아침마다 괴롭히던 두통이 사라지고 속도 한결 편해지셨다고 신기해하셨습니다. 지중해에 사는 스페인이나 이탈리아, 그리스 사람들은 매일 와인을 마시는데요. 건강한 습관 덕분에 건강을 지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중해 사람들은 술을 과음하지 않고 천천히 마시면서 간단하게 치즈와 채소, 과일을 함께 먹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건강한 습관은 술 마실 때 물 마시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술 먹을 때 물 마시면 배불러서 술을 못 마시지. 하지만 이 말은 정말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은 알코올을 분해할 때 엄청난 양의 수분을 소모하기 때문입니다. 물을 마시지 않고 술을 마시기 시작하면 간은 이미 탈수 상태에서 알코올과 싸워야 합니다. 그러면 분해 속도는 떨어지고 숙취는 더 심해지고 다음날 아침은 머리 지끈거리고 입이 바짝 마른 채로 눈을 뜨게 됩니다. 환자 중에 칠십일 세 최순자 어르신이 계셨습니다.
이 어르신은 남편과 함께 소주 반잔이나 막걸리 한 잔 정도를 매일 드셨습니다. 그리고 술 전에 물은 전혀 안 드셨습니다. 그런데 점점 아침마다 어지러워서 검사를 한 결과 간 수치가 많이 올라가 있었습니다. 제가 드린 처방은 단순했습니다. 술잔 들기 전에 큰 컵으로 물 한 잔을 꼭 드세요. 그리고 술자리에서도 잔 하나 마실 때마다 물 한 잔을 같이 마시라고 했습니다. 딱 한 달 후 어르신은 숙취가 거의 사라지고 검진에서 간 수치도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어르신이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선생님, 약도 안 먹고 그냥 물만 마셨을 뿐인데 이렇게 다르네요. 술 마실 때 물을 같이 마셔야 하는 이유는 의학적으로 분명합니다. 대표적으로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탈수 예방입니다. 알코올은 이뇨작용을 강하게 해서 소변을 자주 보게 만듭니다. 그 결과 몸속 수분이 빠르게 빠져나가면서 탈수가 생기고 두통, 갈증, 피로감이 심해집니다. 술과 함께 물을 마시면 이른 수분을 보충해 탈수로 인한 숙취를 줄일 수 있습니다. 둘째는 알코올 농도를 희석시킵니다. 술만 마시면 혈중 알코올 농도가 빠르게 올라가 간에 부담을 주는데요. 물을 함께 마시면 알코올 흡수 속도가 완화되고 위 점막 자극도 줄어듭니다. 즉, 간 해독 부담을 덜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두통과 구토 등 숙취를 줄여줍니다. 알코올이 대사되면서 생기는 아세트알데히드는 숙취의 주범입니다. 물을 많이 마셔 소변으로 배출을 촉진하면 아세트알데히드가 빨리 몸 밖으로 빠져나갑니다. 결과적으로 두통, 속쓰림, 구역질 같은 숙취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진짜 비밀입니다. 술 마시기 전에 물 한 잔 마시는 이 단순한 습관 하나로 숙취와 간 손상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건강한 습관은 비타민 B와 엽산을 드시는 겁니다. 알코올은 비타민 B의 흡수나 저장, 활용을 방해합니다. 실제로 만성 음주자의 경우 입원 환자의 팔십 퍼센트가 엽산이나 비타민 B 결핍을 보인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비타민 B 부족은 뇌신경 질환 위험이 높습니다. 부족하면 기억장애를 일으키고 정신혼란을 보이기도 합니다. 병원에서는 음주 환자에게 정맥으로 비타민 B를 투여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칠십이 세 이영수 어르신은 평생 술을 즐기셨습니다. 식사도 하지 않고 늘 빈속에 술을 드셨는데요. 어느 날 길을 잃고 말이 어눌해졌습니다. 가족들은 뇌졸중을 의심해 병원으로 오셨는데요.
검사 결과는 놀랍게도 비타민 비 결핍으로 인한 뇌병증이었습니다. 곧바로 고용량 비타민 비를 정맥주사로 투여했죠. 삼 일 만에 김영수 어르신은 다시 가족의 얼굴을 알아보았고 말과 걸음걸이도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만약 치료가 늦었다면 영구적인 기억장애로 이어질 수 있는 상황이었죠. 비타민 비는 술을 오래 드신 분들에게 특히 중요합니다. 단순한 영양제가 아니라 뇌와 신경을 지키는 생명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술을 자주 드시는 어르신분들은 꼭 기억하세요. 뇌 건강을 위해 비원 보충은 필수적입니다. 또한 엽산 결핍도 쉽게 생기는데요. 혈액 속 농도가 급격히 떨어집니다. 엽산은 적혈구 생성에 꼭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부족하면 빈혈이 생겨 피로, 어지럼증, 집중력 저하로 이어집니다. 술을 오래 마신 사람이 엽산이 부족하면 뇌졸중, 치매, 신경 손상 위험이 커지기 때문에 반드시 엽산을 보충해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말씀드린 술 마시기 전 세 가지 습관 기억하시죠? 첫째, 공복 금지. 둘째, 물 한 컵 마시기. 셋째, 비타민 비군 챙기기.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아침이 달라지고 간은 훨씬 덜 지칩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내면 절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준비를 잘해도 마시는 순간 잘못하면 모든 노력이 물거품이 되기 때문입니다. 술을 건강하게 마시고 싶으시다면 술자리에서 지켜야 할 황금 법칙이 따로 있습니다. 제 환자 칠십일 세 박순철 어르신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분은 많이 마시는 분이 아니었어요. 저녁에 막걸리 한 잔, 소주 두 잔 정도 양으로만 보면 큰 문제가 없을 것 같았죠. 그런데 건강검진에서 간 수치가 갑자기 치솟았습니다. 원인은 단 하나, 술을 너무 빨리 원샷으로 마시는 습관이었습니다. 술 자체보다 어떻게 마시느냐가 더 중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려드린 건 단순했습니다. 술을 천천히 물과 함께 안주와 곁들여서 마셔야 합니다. 그리고 딱 정한 양까지만 드세요. 이 네 가지만 지켜보시라고 했습니다. 두 달 뒤에 다시 병원에 오셨는데 간 수치가 정상으로 회복되셨습니다. 건강을 지키는 술자리 네 가지 습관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첫 번째는 속도 조절입니다. 한 잔당 최소 삼십 분은 지켜야 합니다. 여러분, 술은 양보다 속도가 더 위험하다는 사실 아십니까? 간이 한 시간에 처리할 수 있는 알코올의 양은 소주 반 잔, 맥주 반 컵 정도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원샷하고 또 바로 드신다면 어떻게 될까요? 알코올이 그대로 혈액으로 퍼져서 얼굴이 빨개지고 맥박이 빨라지고 속이 울렁거리기 시작하는 것이죠. 한 잔 마시고 최소 삼십 분은 쉬어가세요. 대화하고 안주 드시고 숨 고르면서 시간을 지키세요. 천천히 즐기는 게 건강을 지키는 길입니다.
두 번째는 물과 함께 마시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물 마시면 배가 부르고 술맛도 떨어진다고 하십니다. 하지만 의사인 제가 보기엔 그건 정말 목숨 걸고 하는 농담입니다. 술은 마시면 마실수록 우리 몸을 극심한 탈수 상태로 몰아넣기 때문입니다. 간은 수분 없이는 알코올을 제대로 분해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물을 안 마시고 술만 마시면 다음날 머리가 깨질 듯 아프고 속이 뒤집히는 겁니다. 술을 드실 때 술 한 잔, 물 한 잔 이렇게 마셔야 합니다. 술과 물 일 대일 법칙을 지키시면 숙취도 사라지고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나실 수 있습니다. 물을 마셔서 간의 부담을 반으로 줄여주세요. 세 번째는 좋은 안주 선택입니다. 여러분, 술을 드실 때 기름진 음식을 드시면 간이 보호된다는 사실 모르셨죠? 많은 분들이 술 드실 때 안주를 먹으면 살도 찌고 특히 기름진 음식은 안 좋다고 생각하셔서 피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그런데 술 마실 때만큼은 기름진 안주가 간을 지켜주는 보호막이 됩니다. 삼겹살, 치즈, 견과류, 아보카도 같은 좋은 지방은 위벽을 부드럽게 코팅해 줍니다. 그 결과 알코올이 급속도로 흡수되는 걸 막아주고 간이 천천히 처리할 수 있는 시간을 벌어줍니다. 실제로 제 환자 중 한 분은 술자리에 늘 회나 김치 같은 가벼운 안주만 드셨는데 늘 속쓰림에 시달리셨습니다. 알코올이 곧장 흡수되는 안주인지 모르셨던 거죠. 그분께 치즈와 견과류를 곁들이시라고 했더니 위가 훨씬 편해졌다고 하셨어요. 술자리에서 기름진 안주는 살찌는 주범이 아니라 간을 지키는 방패라는 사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네 번째 습관은 바로 주량 지키기입니다. 오늘은 딱 한 병만 마셔야지 하고 시작했다가 어느새 두 병, 세 병 이런 경험 많으시죠? 이게 가장 위험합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두 가지를 꼭 당부합니다. 첫째, 시작 전에 오늘 마실 양을 스스로 정해두기입니다. 예를 들어 오늘은 소주 반병까지만으로 정했으면 거기까지만 드시면 됩니다. 둘째, 잔을 절대 비우지 않기인데요. 빈잔은 곧 더 달라는 신호로 보일 수 있습니다. 잔에 조금 남겨두면 누가 주려다가도 멈춥니다. 육십팔 세 한진구 어르신은 친구들과 만나면 항상 본인 주량보다 훨씬 더 많이 마시게 됐습니다. 병원에 오셔서 건강검진을 했는데 간 수치가 너무 높게 나와 깜짝 놀라셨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셔서 정상으로 회복되셨습니다. 술자리에 끌려다니다가 술을 컨트롤하는 주체가 된 느낌이라 너무 좋아하셨습니다. 물론 건강도 지키시면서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술 마신 후 꼭 지켜야 할 칠십이 시간 황금 회복법 여섯 가지 습관이 있습니다. 이 루틴만 제대로 지켜도 숙취, 두통, 피로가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술 드시고 자기 전에 물 한 잔 마시기입니다. 칠십육 세 김영호 어르신도 소주 한 병 마시고 물 한 모금도 안 마시고 잠들었다가 새벽에 극심한 탈수 증상으로 응급실에 실려 오셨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간은 우리가 자는 동안에도 쉬지 않고 알코올을 분해합니다. 그 과정에서 엄청난 양의 수분이 빠져나가는데 물이 보충되지 않으면 간은 마치 마른 수건으로 불을 끄려는 것처럼 탈진해 버립니다. 결국 간은 손상되고 몸은 다음날 지옥 같은 숙취로 고통받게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바로 눕지 말고 한 시간 깨어 있으면서 미지근한 샤워를 합니다. 술에 취하면 바로 쓰러져 주무시게 되는데요. 그 순간 알코올은 뇌의 수면 회로를 무너뜨립니다. 잠을 자도 깊이 못 자고 아침에 더 피곤해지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잠들기 전 한 시간은 깨어 있으면서 미지근한 물로 샤워하세요. 찬물은 혈관을 자극해 위험하니 반드시 미지근한 물이 정답입니다. 이렇게 하면 혈액순환이 활발해지고 알코올 분해도 빨라져 다음날 아침이 훨씬 개운해집니다. 세 번째는 아침에 일어나셔서 바로 레몬 한 조각 넣은 물을 마시기입니다. 여러분, 술 마신 다음날 아침에 눈 뜨자마자 가장 먼저 하시는 게 뭔가요? 해장국을 찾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그런데요, 이건 잘못된 습관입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레몬을 넣은 물 한 컵입니다. 왜냐하면 술로 인해 몸은 밤새 심각한 탈수 상태가 되는데 레몬 속의 비타민씨는 간 해독을 돕고 염증 수치를 낮춰줍니다. 물은 탈수를 즉시 회복시켜주는데요. 한 환자분은 아침마다 머리가 깨질 듯 아팠는데 레몬물 한 잔 습관 들이니 숙취가 눈에 띄게 줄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눈 뜨자마자 마셔보세요. 이것이 진짜 해장의 시작입니다. 네 번째는 바나나로 칼륨을 보충하기입니다. 술을 마시면 몸속 칼륨이 빠르게 소모됩니다. 그래서 아침에 몸이 붓고 다리에 쥐가 나고 피로감이 몰려오는 겁니다. 이때 최고의 해독제는 약이 아니라 바나나 한 개입니다. 육십 대 남성 환자분은 술 마신 다음 날마다 다리가 붓고 무겁다고 하셨는데요. 아침에 바나나 한 개를 드시고 난 뒤에는 붓기가 빠지고 오전 피로가 사라졌다고 놀라워하셨습니다. 숙취 해소제보다 강력한 천연 보충제가 바로 바나나라는 걸 잊지 마세요. 다섯 번째는 많은 분들이 술 마신 다음 날 아침에 억지로 운동을 하시거나 땀을 빼야 한다며 사우나를 가시는데요. 이건 정말 위험한 오해입니다. 술 마신 다음 날 간은 여전히 해독 작업 중입니다. 이때 무리해서 운동하면 간과 심장에 이중 부담을 주고 오히려 회복이 늦어집니다. 가볍게 산책하거나 스트레칭으로 몸의 흐름을 서서히 되돌리는 겁니다. 천천히 하루를 시작하는 것, 이것이 진짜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 꼭 기억하셔야 할 습관은 바로 일주일에 최소 이틀은 금주하기입니다.
여러분, 간도 사람과 똑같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하루도 안 쉬면 결국 무너지는 것처럼 간도 쉴 틈 없이 매일 술을 마시면 버티질 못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도 일을 오 일 하고 이틀은 쉬죠. 운동도 매일 무리해서 하지 않습니다. 근육이 회복할 시간을 주어야 강해지는 것처럼 간도 술을 쉬는 날이 있어야 스스로 회복할 시간을 갖습니다. 제 환자 중 육십 대 남성 한 분은 매일 저녁 소주 한두 잔씩만 마시니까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셨습니다. 큰 폭음은 아니었지만 이상하게 간 수치가 점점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매일 조금씩 마시는 것보다 일주일에 이틀은 반드시 쉬셔야 합니다. 그분이 처음에는 믿지 않으셨지만 딱 세 달 만에 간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중요한 건 양이 아니라 리듬입니다. 간이 숨 쉴 수 있는 날, 회복할 수 있는 날을 주셔야 평생 건강하게 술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술은 끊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간에게 이틀의 휴식만 선물해 보세요. 이렇게 여섯 가지 황금 루틴만 지켜도 숙취, 두통, 피로에서 해방될 수 있습니다. 노력만 있다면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지혜입니다. 오늘 영상의 내용을 한 가지만이라도 꼭 실천해 보세요. 아주 작은 실천 하나가 내일의 몸 상태를 바꾸고 일상의 활력을 되찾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술을 즐기되 지혜롭게 즐겨야 합니다. 마시는 습관 하나만 바꿔도 놀랍게 회복하는 분들 많이 봐와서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누군가에겐 오늘 이 영상이 당신의 가족을 걱정해서 지켜주는 정보가 될 수 있습니다. 꼭 필요한 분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